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저희가 부를 곡은 어느 봄날이라는 곡입니다. 말 그대로 봄날의 아름다움과 따뜻함, 피어나는 꽃, 살아나는 생명에 대한 내용이 가사에 담겨 있고, 지금 계절상으로는 가을을 가고 있지만 여러분들의 인생길에, 앞길에 봄날과 같아라라는 마음으로 저희가 듀엣을 준비했습니다. 함께 잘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돌백꽃 꽃잎에 쌓여 어느새 잠이 든 낮달 잠 깨워 데려갈 구름 없어 꽃 속에 낮잠을 잔다.
돌백꽃 꽃잎에 쌓여 어느새 잠이 든 낮달 잠 깨워 데려갈 구름 없어. 꽃 속에
낮잠을
잔다.
울대꽃 꽃잎에 쌓여 어느새 잠이 든답다.
참 깨워 데려갈 구름 없어. 꽃 속에
낮잠을.
잔다.
아, 멋지십니다. 아, 멋지십니다. 소영수 씨 어디고? 소영수 씨.
안녕하세요.
응? 소영? 응?
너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5시간을 운전해서 대구를 내려왔더니 <laughs> 지금 몸도 잠기고 정신도 어질어질하고 오늘 오곡 백과가 무르익는 가을에 여러분들이 감성 충만한 잠시나마 세상사 잊으시고 감성 충만하게 가곡으로 메우고 가시는 그런 좋은 시간 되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경인교육대학교 음악과의 교수로 있는 이명두라고 합니다. 여기 황옥섭 선생님 굉장히 긴 시간 동안 제가 대한민국에서 만나신 분 중에 이렇게 훌륭한 일을 이렇게도 꾸준하게 길게 하시는 분이 있을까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존경하는 선생님이신데요. 오늘은 못 나와서 못 뵀는데 이분이 하시는 일에 저도 굉장히 마음으로 공감 얻고 저는 또 그리고 한국 가곡을 굉장히 좋아해요. 저희 성악가들은 어디 가면 주로 오페라 아리아들 많이 부르고 슈베르트 가곡이나 이런 외국 곡들을 많이 배우는데 부르고 또 연주 때 주로 많이 부르고 여기는 한국 가곡을 늘 사람들에게 들려드리고 또 가곡을 너무 좋아하시는 그런 분들이 많이 오시는 그 분위기가 좋아서 저도 이렇게 인연을 맺은 지가 지금 한 10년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시간이 날 때 가끔 1년에 몇 번 안 되지만 내려와서 이렇게 같이 이 자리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들려드릴 곡은 두 곡인데요. 먼저 첫 번째, 한꺼번에 막 설명하면 이해를 다 못하실 것 같아서 <laughs> 헷갈리실 것 같아서 두 곡이. 오늘 제가 부를 곡은 김성태 선생님의 별, 그리고 두 번째 곡은 이수인 첫 번째, <laughs> 죄송합니다. 저도 헷갈리네요. 첫 번째 곡은 이수인 선생님의 별, 두 번째 곡은 김성태 선생님의 동심초를 불러드릴 예정입니다. 여기 동심초 좋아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네, 잠시 기다리시고요. 별은 시조 시인이신 이병기 선생님이 지으신 시조시를 평상시에 이수인 선생님이 굉장히 애창하는, 굉장히 애정하시는 그런 시셨는데, 고등학교 선생님으로 재직하던 시절에 야간 근무 마치시고 퇴근하다가 하늘에 반짝이는 별을 어느 순간에 보신 거예요. 너무 갑자기 이렇게 악상도 떠오르면서 영감이 떠올라서 그거 잊어버리실까 봐 조마조마하시면서 가서 한 번에 그거를 다 작곡을 하셨다고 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수인 선생님 지금 돌아가신 지가 한 4년 정도, 우리 한국의 슈베르트라고 할 만큼 많은 곡을, 아름다운 곡을 작곡하신 분인데, 저는 한 10년 넘게 이수인 선생님하고 여기저기 심사를 하고 그러면서 자주 만나 뵀어요. 선생님이 제가 개인적으로 선생님 곡 중에서 어떤 곡 좋아해 이 교수님? 그래서 제가 고향의 노래 저는 너무 좋아해요 그랬더니 나는 개인적으로 내가 만든 곡 중에서 고향의 노래하고 별을 굉장히 좋아하신다고. 그 이후 제가 이 가곡 부를 때마다 별을 굉장히 많이 부르게 됐어요. 겨울에는 물론 고향의 노래 많이 부르고요. 선생님 같이 이렇게 만났던 게 지금도 아직도 굉장히 많이 생생한데, 그래서 작년에는 이수인 선생님 창원이 고향이신가 한데 거기에서 선생님을 기리는 콩쿨이 있어서 제가 콩쿨 심사도 하고, 그렇게 이수인 선생님을 지금도 생각하면서, 오늘 별을 불러드리겠습니다. 네.
바람이 손을 더하여 뜰 앞에 나섰더니 서산 머리에 하늘은 구름을 벗어나고 산뜻한 저 사흘달이 별 함께 나오더라. 달은 넘어가고 별만 서로 반짝인다. 저 별은 이별이며 내 별도 느게요. 잠자고 홀로 서서 별을 헤어보노라. 산뜻한 조사할 달이 별 함께 나오더라. 달은 넘어가고 별만 서로 반짝인다. 저 별은 이별이며 내 별도 느게요. 잠자고 홀로 서서 별을 헤어보노라.
야,
네. 제가 사실 어저께 저녁 늦게 서울에서 연주가 있어가지고 그 아리아들을 제가 새로 받은 곡이라 너무 그 가사 외우느라고 정신을 못 차리고 있다가 이 간단한 가사 잊어버릴까 봐 지금 연로해지니까 너무 <laughs> 네, 제가 열심히 열심히 공부는 해왔는데 동심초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심초가 혹시 풀이라고 생각하시는 분, 꽃이라고 생각하는 분 한번 손 들어볼까요? 자, 꽃이다, 풀이다. 자, 마음 정돈하시고 꽃이다.
꽃이다.
네, 네, 풀이다. 네, 동심초는 꽃도 풀도 아닙니다. 네, 설도라는 그 여류 당나라 시인이었는데 이 사람은 14살 때 그 서안에서 굉장히 유명한 시도 잘 쓰고 문학도 하고 악기도 연주하고 노래도 하는 기생이었어요.
그런데 워낙 문학적인 재질이 뛰어나고 그리고 굉장히 재능이 있는 그런 문인이다 보니까 거기 있는 모든 문인들과 교류가 굉장히 활발했었는데 서천의 감찰도사로 어느 날 원진이라는 사람이 왔어요. 그 사람이 단번에 알아봤죠. 너무 능력도 좋고 그리고 이분도 워낙에 시와 문학을 좋아하는 분이었고 이 두 사람이 사랑에 빠져요. 그래서 정말 자기가 직접 만든 색종이에다가 100편도 넘는 시를 써서 원진에게 주고 원진도 화답하고 이렇게 너무 문학적으로 교류하던 두 사람이었는데 임기가 끝나고 이 원진이라는 사람이 불행히도 아내가 있는 사람이어서 자기네 고향으로 돌아간 이후로는 다시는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나 못 올 줄은 알고 있으면서 끝없이 기다리는 그 마음을 춘망사라는 그 오언절구, 이 절구로 표현한 중에 그 시작이 어떻게 되냐면 꽃이 아름답게 피니 꽃을 나눌 사람이 없구나. 꽃이 지니 나와 함께 슬퍼할 자가 없구나. 이렇게 시작되는데 그 중에서 삼수에 해당하는 그 시의 구절이 꽃잎은 하염없이 바람에 지고 만날 날은 아득한데 무어라 맘과 맘도 맺지 못하고 한가득 풀잎만 맺으려는가. 그런 굉장히 슬픈 그런 부분을 우리나라 시인이신 김억 씨가 이거를 시로 번역을 했고, 예, 작곡가, 대표적인 작곡가죠. 한국 가곡 작곡가 김성태 선생님이 여기다 곡을 붙여서 동심초라는. 그럼 왜 동심초인가? 중국 사람들 결혼할 때 서로 헤어지지 말라고 이렇게 매듭을 꽉 맺는 거 그런 거 있었죠. 이렇게 빨갛게 매듭 매는 그걸 동심결이라고 하는데 마음이 같은 매듭이다. 그래서 그거에 빗대어서 누구와 같이 나는 이렇게 마음을 맺을 리는 없는데 나는 맺을 리가 없으니 그냥 풀만 이렇게 엮어서 자꾸 매듭지며 그 사람을 기다린다 하는 그런 마음으로 하는 어떤 연서죠. 동심초라는 것은. 그리고 평생 기다렸다고 해요. 만날 수 없는 그 사람을. 굉장히 슬프죠. 제가 아주 아주 구슬프게 불러보겠습니다.
네. 유명합니다. 예. 좀 이따.
꽃잎은 하염없이 바람에 지고 가득 다 기약이 없네. 무아라 맘과 마음을 맺지 못하고 한가득 풀림만 맺으려는 것 한가득 풀림만 맺으려는 것. 바람에 꽃이 지니 세월 탓 없어. 만날게는 뜬 구름 기약이 없네. 무아라 맘과 마음을 맺지 못하고 한가득 풀림만 맺으려는 것 한가득 풀림만 맺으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계명대학교 재학 중인 차예은입니다. 제가 부를 곡 알레르질레는 죽은 자를 기리는 위령제를 의미합니다. 이 곡의 화자는 떠난 연인을 기억하며 그리움을 노래합니다. 단순한 사랑 노래가 아니라 죽음을 넘어선 사랑과 추억, 그리고 마음속 깊은 애정을 담아 살아있는 화자의 마음과 감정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Steht auf den Siden, die letzte Nacht den Tag erwacht und lass uns wieder von der Liebe reden. Gib mir die Hand, dass ich sie heimlich drücke, und wenn man sieht, mir ist es deiner Rat, gib mir nur eine deiner süßen Blicke wie Eis im Mund. Es blüht und duftet auf jedem Grabe. Ein Tag im Jahr ist für den Toten frei. Komm, mein Herz, dass ich dir habe.
Wie einst im Mai. Wie einst im Mai.